안녕하세요. 저는 로턴 찰스 하이스쿨에 재학 중인 십일 학년 권주형이라고 합니다. 어, 우선 제가 간증할 수 있게 도와주신 하나님, 그다음 목사님, 저희 가족, 교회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 제가 관-, 간증 준비를 하면서 과연 어린 제가 감당할 수 있는 일인가 의문도 가지고 다른 분들과는 달리 살아오면서 큰 변화가 없던 제겐 정말 막막하고 어려웠던 과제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 하나님의 은혜라 믿고 저의 믿음을 다시 점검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제가 지금까지 느낀 하나님은 무한한 평안과 사랑을 주시는 분이셨습니다. 초등학교 저학년 때 처음 교회에 나와서 아무것도 모르고 적응을, 적응을 못할 때 제게 소중한 친구들과 선생님들을 보내주셔서 자연스레 조-, 교회, 교회에 대한 좋은 시선을 가지게 되었고 교회 가는 게 즐거웠습니다. 제 어린 시절을 이렇게 하나님 안에서 보낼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즐거웠던 교회도 시간이 지나, 즐거웠던 교회도 시간이 지나가면서 가는 것이 귀찮아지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것이 힘들어질 때, 어, 제 믿음의 선배이시자 저를 항상 사랑해 주시는 부모님께서 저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때 하나님께서 제 마음을 잡아주셔서 감사, 정말 감사했습니다. 학업과 친구 문제로 삐뚤어져 나가고 하나님을 멀리하려 했을 때도 저를 지켜봐 주시고 제가 회개하고 기도할 때마다 아픈 곳을 어루만져 주셔서 정말 많은 위로가 됐었습니다. 중학교를 마치고 제가 살던 곳을 떠나 이곳 탈라하시에 보내주, 보내주셔서 단련하시고 또 제가 하, 하나님이 제게 원하시는 일을 할 수 있도록 발판을 만들어주신 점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를 항상 지켜봐, 지켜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는 하나님 덕분에 교회만 있으면 마음이 놓고 편안해졌습니다. 처음에는 이것이 하나님의 은-, 은혜인지 모르고 그냥 교회 가면 마음이 편해져서 교회 가는 날만 <laughs> 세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제가 이곳에서 침례를 받기 전 하나님과 예수님이 저에게 어떤 존재이시고 저희를 위해 어, 무엇을 하셨는지 배웠습니다. 그때 제가 교회만 나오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안정이 되는 이유를 깨달았습니다. 저는 예수님 하나님이 어떠한, 예수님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시길래 저에게 이러한 평안과 사랑을 주시는지 궁금하였습니다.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설교에도 집중을 하고 성경에 대한 지식은 많은 분들보다 부족했지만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은 많이 커졌던 것 같습니다. 침례식 때 예수님을 제 구주로 영접하겠습니다란 고백을 마치고 물에 잠겼다 나올 때 정말 기뻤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제 마음을 모든 성도분들께 보여드리고 또 이제 정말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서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 후 평소에 듣던 찬양도 멜로디보다 가사를 더 보게 되고 설교 시간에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을 읽을 때마다 그분의 사랑에 한 번 더 감동하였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이 자리에 있을 수 있는 건 하나님과 예수님의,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눈에 보이지 않는 많은 기적들을 행하여 주시고 저를 믿음의 자녀로 삼게 해주셔서 가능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보잘것없는 저를 이렇게 신경 써주시고 사랑해주신 하나님, 하나님께서 저희를 구원하여 보내주신 예수님 찬양하고 예배를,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